거주동명은 현풍입니다. 이 가정을 들어 일 년 신수를 들고 들어서서 바른 공수를 내립시다. 너희 집에 크게 가리는 거 없는데? 너희 집에 줄이 있다 그래도 네가 어? 신줄이 있거나 이런 상황도 아니고 어? 그랬는데 신랑이 조금 끼가 많다. 어, 끼가 굉장히 많고 바깥에 어, 재밌는 것도 굉장히 많고 어, 니하고 같이 있으면서도 좀 이렇게 부부지간이라고 하기도 어, 조금 뭐하다 그래야 되나 이렇게 물이랑 기름이랑 약간 섞여있는 느낌은 좀 있어. 근데 남들이 밖에 나가서 봤을 때는 니하고 사이가 굉장히 좋아 보이거든. 어. 그래놨고 지금 대주가 응, 올해 운이 들기는 들었다. 근데 너도 같이 들기는 들었거든. 이사수나 이런 것들이 있거나 문서를 질 일이 있으면은 쥐어도 괜찮아. 괜찮은데 너희 집에 경사 끝에 상문이 좀 들었다. 어, 상문이 좀 들어가지고 집에 상복을 입든지 좀 그래야 될 일이 있어. 그랬을 때는 황씨대주는 올해 안 가는 게 좋다. 운이 들었기 때문에. 음. 그랬는데 이 집에 크게 문제될 거는 없는데 어? 대주가 굉장히 그 끼 있는 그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좀 그런 게 있어. 근데 니네 지금 대주도 보는 것 같으면 크게 돈 그립고 이래야 되는 사주가 아니거든. 근데 니 역시도 마찬가지란 말이야. 사주팔자가. 어? 그렇기 때문에 올해 지나고 내년, 내후년 이쪽으로 가도 니네 집에는 크게 돈 그립거나 이러는 것도 없어.
그러게 말이에요.
돈이 그립거나 이러지를 않다고. 금전이 막 맥혀가지고 밥도 못 먹고 살겠다 이러는 게 아니잖아.
음, 음, 음,
너희 집에. 어? 뭐 이렇게 곳간의 금전이 막 메말라가지고 이러는 집이 아니라고. 일단 기본적으로.
음.
그래놓고 올해 문서가 예를 들어 들면 응? 문서가 들겠거든. 그 끝에 올해 해운 지나기 전에. 그러는 것 같으면 문서를 지어도 좋기는 좋다. 근데 니네 대주가 그 끼들로 인해 가지고 조금 올해 치고 지나가는 한 해가 될 거야. 인간으로 인해 가지고. 그랬더니 만약에 부부지간에 싸움이 들거나 조금 이럴 수 있다. 네가 좀 이렇게 정신이 사납거나 조금 이렇게 예민하게 받아들여야 되는 올해 한 해거든. 그랬는데 그러는 거는 조금 내버려둬. 그래놓고 니하고 대주하고 원래 사주팔자를 떠나가지고 궁합을 보는 것 같으면 크게 안 맞아. 크게 맞지는 않아. 음, 크게 맞지는 않는데 어찌됐든지 대외적으로든 어, 남의 이목을 중요시 생각하는 너희들이라 그렇기 때문에 그, <laughs> 그렇다고 얘기하거든. 그러니까 이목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자들이고 그랬는데 안으로는 울기도 울겠고 어, 속이 터지는 일들이 많아. 네가 그 내색을 전부 다 못하고 어? 부모들한테도 이야기를 다 못하고 네 속에 있는 것도 얘기를 못하니까 속으로 화가 많이 쌓여있다고 그래.
그랬는데 이게 지금 대주를 보면 사주팔자가 그렇게 태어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만인간 천인간에도 굉장히 그 대장지라는 것도 좋아하고 어, 안으로 들어와가지고는 니하고 크게 저긴 아니라도 암튼 인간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네 신랑은. 응? 근데 성격이나 직성들이 조금 남들보다 어, 좀 높아. 높기 때문에 화도 조금 있고 좀 그렇기는 해. 근데 전체적으로 데리고 살만하다. 내가 봤을 때. 어, 어. 데리고 살만해. 이런 거를 따지는 것 같으면 저런 거는 조금 이제 장점과 단점이 굉장히 조화롭게 있기는 있어. 어? 다 때려치우고 싶다가도 또 그런 매력들 때문에 또 사라지는 것도 있고 굉장히 매력 있는 자다. 시집을 못 갔다고도 못해. 어. 근데 서로의 이제 직성 속에서 이제 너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없는데 이 지금 황씨대주 집 쪽으로 보면은 이 자손이 굉장히 귀하게 어? 나왔거든. 나왔기 때문에 그 줄로 인해 가지고 조금 직성이 올라올 수 있어. 그랬을 땐 네가 좀 참고 살아. 그런 게 뭐 크게 아니고서는 뭐 끼나 기질이나 이런 거 놔두고서는 크게 받치는 건 없거든. 어. 그러니까 올해 문서가 예를 들어 들거든. 네 앞으로 하면 안 되고 대주 앞으로 좀 져줘. 지어주고 나면 괜찮을 거고. 그리고 올해 황씨대주 앞으로 경사가 들었기 때문에 조금 이제 직성이 올라오거나 이러는 것들을 조금 네가 좀 참아줘야 돼. 화가 조금 나거나 짜증스럽거나 이럴 때는 어차피 집안에는 성주가 잘 돼야 돼. 어? 대주가 잘 돼야 밑에 자손들이나 너도 어? 그 그늘 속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려놓을 수 있는 거는 조금 내려놓는 게 좋아. 응? 우리도 살아보지만은 크게 뭐 이득 안 되잖아. 우리가 막 그렇게 해봤자, 그지? 그랬으니까 대주 믿고 있다 보면 이 대주가 굉장히 이 재물이 그 딸리는 사람이 아니거든. 사주 자체도 그렇고. 그랬으니까 조금 더 밥 해가지고 먹이고 빨래 갖고 입히고 좀 이렇게 네가 좀 <laughs> 물심양면으로 조금만 더 노력하면 더 괜찮을 거야. 그리고 자손들은 잘 나가는 가운데 최고 잘 나가는 애는 어? 요 기축생이다. 열두 살짜리. 음, 얘가 잘 나와놨거든. 사주가 굉장히 좋아. 다른 자손들도 머리도 굉장히 영리하고 좋다. 근데 막내 자손이 응? 여자애라서 그런지는 몰라도 어? 손이 좀 가기는 가거든. 근데 얘가 마음에 상처가 조금 있어. 있으면서 이렇게 막 커야지 돼. 근데 여자애라 가지고 오냐오냐 하고 나도 딸이 있어갖고 그렇기는 한데 그런 거하고는 상관없이 조금 직업적으로나 이런 데 조금 나중에 커가면서 조금 어려움이 있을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막내 자손 같은 경우에는 뭘 되게 주의 깊게 보고 이것저것 많이 가르쳐 봐야 돼. 애가 크게 취미가 있거나 이러지를 못하거든. 그러니까 타고난 사주들이 보는 것 같으면 여기 지금 나랏밥도 먹어야 되고 둘째 자손은 여기 지금 무자생 같은 경우에는 아빠하고 사주가 닮았거든?
음,
사주가 닮아가지고 이제 막 동그리 거, 그러니까 위쪽으로 많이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사업적으로 기질이 좀 있어. 위, 맨 위에 자손이. 그랬으니까 생각하는 것도 굉장히 좀 프리하고, 어, 몸으로 부대고 이러는 것도 좋아하고 막 이렇거든. 그러니까 요 둘째가 굉장히 까미야.
네. <laughs> 그 얘기 들었어요.
어, 어. 너한테 굉장히 그 효자 노릇을 하게 되는 자손이 될 거야, 나중에. 얘는 크게 손이 가지 않더라도 혼자 잘 클 수 있는 아이거든. 어디다 내놔도. 그랬으니까 셋 다 자손을 잘 낳아놨어. 잘 낳아놨고 지금 정해생에 어 이제 뭐 친정 엄마다 뭐 어쩌다 이래도 니네 외가 쪽으로도 크게 그러는 건 없어.
없어요.
근데 상문이 드는 거는 황씨대주 쪽이거든. 대주 쪽으로 상문이 들었어.
아,
그랬을 때는 어 뭐야?
아, 아, 아니, 연세 많으시거든요, 증조할머니.
응, 응. 증조 할머니가?
네, <laughs> 증조할머니.
응, 응. 그래가지고 좀 이제 가까워 가까워 놓으니까 상문이 바로 들거든.
음,
그랬는데 될 수 있으면 안 갔으면 좋겠거든. 근데 황씨대주가 안 가고는 안 되는 입장일 거야.
네.
어? 왜냐면 이 자손이 너무 귀하게 낳다 보니까 그렇긴 한데 좀 가리는 거는 조금 좋아.
음,
왜냐면 이쪽으로 좀 이렇게 높은 저기가 있기 때문에 할머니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그러는 거는 가리는 게 좋아. 다른 거는
다른 거요?
음,
저도 이제 일을 좀 하고 싶은데, 이제 어떤 일 쪽이 맞을지.
음, 음?
어떤 일 쪽이 맞?
글쎄. 네가 아직까지 움직이거나 이래야 될 때는 아니야. 혼자 스스로는 붕 떠갖고 있다 그래도 그게 움직이려 그러면 그게 때가 있거든.
음, 네.
근데 아직 때는 아니야.
음, 그래요.
어, 때는 아니라 가지고 한 마흔다섯이나 되면 어? 네가 뭘 하려고 하거든. 그러는 게 바치려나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집에서 나오거나 밖에 나와서 뭐 생활을 한다거나 이러는 거는 크게 없어. 어,
못하 그래요. 하지 마라 그러지.
그래. 어떻게 어쩔 수 없지.
안 하면 돼요.
아직까지는 그런 것들이 없어. 근데 그렇게 밖으로 나가고 싶거나 네가 참 직업을 갖고 싶거나 이럴 땐 그게 이제 행운에서 드는 거기 때문에 갑자기 또 대주가 어 그러면은 또 해볼래? 하고 또 이럴 때가 있을 거야.
음,
근데 지금은 때가 아니라 가지고 대주가 얘기해봤자 먹히지도 않고 너는 아직 집에 있어야지 돼.
음,
그랬으니까 조금만 애들 키우고 조금 있다가 취미생활이나 이런 거라도 조금씩 하면서 바깥바람을 쐬지 직업적으로 그런 건 없어.
음, 그래요.
응. 또 바깥으로 돌진 않지?
누가요? 제가요? 왜요?
뒤에 조사하면 나와. <laughs> 저 카메라를 끄고 조사를 해야 돼. 다른 거는
어, 다른 거 그냥 저희 신랑이랑 별 문제가 없을지 저는 그게 제일 궁금했거든요.
음, 조금 참아줬으면 좋겠어. 근데 이렇게 뭔가 화기가 들어가지고 네가 뭔가를 내치거나 뭔가 판단을 해가지고 마침표를 찍기가 너무 아까워.
음, 저는, 저는 그러지를 못해.
아까워. 그리고 이 대주도 아깝고 사주팔자 자체도 아까운 데다가 여기까지 지금 일구어 놓은 것들이 너무 꽃밭이야.
음, 제 입장이. 네, 네네네. 음, 음, 음,
어. 돌아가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어.
음,
그럴 때는 차라리 어? 조금 이렇게 꾀를 내든지 지혜를 내가지고 서로 어? 이렇게 한 집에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게 훨씬 나을 것 같아.
음.
음. 아깝다, 야. 밥 해먹이고 빨래 해갖고 입히고 네가 내조하고 그랬던 세월들이 너무 아까워.
뭐가, 아, 맞아요. 되게 잘했거든.
어, 응. 되게 잘하게 생겼거든. 손끝도 야무지고 자손들도 잘 키우고, 응?
네,
집안에 가면은 향기도 나는 것 같고 네가 잘하는 거야.
네,
잘하는 거 보니까 대주도 그런 네가 너무 어?
네.
의지되고 예쁘다고 아직은.
음, 음.
근데 그놈의 끼가 문제인 건데 그놈의 끼는 나이 먹어도 어?
끼가,
어쩔 수 없고 네가 어느 정도 이해하고 어?
어,
그러니까 밖에 나가면 남편이고 남의 편이고 집에 들어오면 또 그래도 대주가 잘 하려고 그 정도만 하는 거다. 응?
음. 그냥 백년, 뭐, 이혼수나 이런 거는 전혀 없,
사주 자체는 궁합은 안 맞아. 근데 궁합은 안 맞는데 중요한 거는 이 네가 잘 해가지고 왔기 때문에 남주기도 아깝고 그리고 황씨대주가 그럴 생각도 크게 없어.
음, 음, 네.
어?
음, 음.
그랬으니까 그러는 거는 아직까지 잘하는 것 같아.
괜찮아요.
음, 살만해.
음, 네.
앞으로 더 살만할 것 같고.
음. 엄마 좀 편찮으신데, 엄마는 괜찮으세요?
음, 아직은 괜찮아.
괜찮아요?
음. 근데 그 상문이 황씨대주 쪽으로 들 때 조금 조심하는 건 좋아.
네.
왜냐하면 너희 집에도 그런 분들이 있다 그러면 어? 그렇게 하다가 괜시리 어?
네.
애만 사람이 피해를 볼 수 있거든. 그랬으니까 조금 그러는 거는 이렇게 좀 조심해.
어떻게 조심해야 돼요, 그런 거는?
글쎄, 조심한다고 하는 것 같으면 일단 상문이 들면, 근데 가지, 내 몸이 가지 않더라도 듣는 것도 일단 상문이기 때문에 가려야지 조금 되는데, 나중 돼가지고 뭐 비방을 좀 한다든지 이러는 건 필요해.
음,
네 쪽으로 필요한 게 아니라 대주 쪽으로 필요해.
음,
왜냐면 대주가 상문이 들어가지고 문상을 갔다 온다 그러면 너희 집에 다시 들어오는 거잖아. 그지? 들어오면 자손들도 있고 너도 있고 어, 같이 생활하기 때문에 그 상문살이 묻어둘 수 있어. 그랬으니까 나중에 필요하면 전화해. 그러는 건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응.
음,
그래서 나중에 비방을 하면 좀 이게 마음이 좀 편안하지.
음,
아무래도.
음,
그러는 거 말고는 괜찮아.
음.
그냥 노파심에 하는 얘기고.
네.
응. 됐어?
<laughs> 네. 올 때 너무 무서운 거예요.
무서워.
예. 막 이렇게 막 점을 보거나 이러지 않아서 막, 막 너무 긴장이 되는 거예요.
응.
이게 막, 막 무서워 죽겠어.
아니야, 우리 집에도 다 애 키우고 그러는 집이야.
가야 되나 말아야 예? 예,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이런 이런 쪽을 이제 안 오다 보니까 되게 그랬는데 그냥 똑같네요.
생소해서. 음. 그럼 똑같지, 그럼.
예쁘시고 예쁘시고.
이게 별로 예쁘게 맹글어주질 않더라고.
근데 제가 이렇게 대구 그 찾아봤거든요. 유튜브로 봤는데 실물이 훨씬 예쁘시네요. 진짜 <laughs> 깜짝 놀랐어요.
고마워요.
어, 카메라에는 너무 어, 네, 네.
아니, 나 진짜 나이 들게 나온대. 그거 진짜 뭐지, 할머니처럼 막 그렇게 나온대.
저 실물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네, 너무 젊으셔.
저 사장님한테 뭐라고 얘기 좀 해야 되는 거야.
좀 예쁘게 <laughs> 오셔야.